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지금부터 2024학년도 전문대학 정시모집 경기남서지역 입학 정보를 안내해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경기남서지역 소재 10개 전문대학에 대해 5개의 목차로 구성했는데요. 첫 번째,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두 번째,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정시 전형 방법. 세 번째, 전공 개설 현황. 네 번째, 보건계열 입시 결과. 다섯 번째로 특성화 학과 안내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2024학년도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2024학년도 정시 모집과 자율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이에요. 전국 공통사항으로 정시모집 접수기간은 2024년 1월 3일부터 15일까지이며 최초 합격자 발표일은 2024년 2월 6일, 등록은 2월 13일까지인데요. 일반 대학은 모집군인 가, 나, 다 군이 있지만 전문대학은 모집군이 없어서 자유롭게 지원할 수 있어요. 또한 정시모집 원서 접수 마감 직후인 1월 16일부터 2월 29일까지 미충원 인원에 대해 자율모집을 실시하는데요. 일반 대학의 추가 모집과 유사한 제도죠. 그리고 최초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본 장표와 대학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10개 대학의 총 모집 인원과 정시 모집 인원, 비율, 학제, 소재지 안내입니다. 각 대학 정시 모집 인원이 많지는 않은데요. 장표를 보시면 10% 내로 적은 인원을 선발해요. 즉, 대학은 수시 모집에서 대부분의 학생을 선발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러나 수시 모집 미충원 인원 발생 시 정시 모집 선발 인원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시 모집에서 정시 모집으로의 이월 인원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대학 홈페이지를 수시로 확인하시고 대학 소재지, 학제 등을 파악하셔서 희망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겠어요. 다만 계원예대와 동아방송예대, 서울예대 등 예체능 학과가 많은 학교는 정시 모집 인원이 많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대학별 고사인 면접고사, 실기고사 일정과 정시 전형 방법을 대학별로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면접고사, 실기고사 일정입니다. 학과가 적혀있는 것은 해당 학과만 시행하고 이외의 학과는 미시행한다는 의미고요. 학과가 안 적혀있는 것은 여러 개의 해당 학과에서 대학별 고사를 시행함을 의미합니다.
면접 실기 실시 일자가 하루만이 아니라 모집 단위별로 다르므로 원서 접수 시 반드시 중복되지 않도록 확인 후 지원해야 하는데요. 대학별 고사 일자가 겹친다고 해서 지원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자 본인이 지원할 전형 유형과 모집 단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유념하시어 지원 전략 수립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이제부터는 각 대학별 정시 전형 방법을 안내해드릴게요. 꼼꼼하게 기록한 장표이니 자세한 사항은 영상을 일시정지한 후 읽어보시거나 대학의 모집 요강을 참고하길 바랄게요. 특징적인 사항만 발췌해서 안내하겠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입니다. 전체 학과에서 수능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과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시각정보디자인학과는 실기 100으로 선발해요. 학생부 교과는 1에서 2학년 중 최우수 1개 학기 전교과 석차 등급을 반영하고요. 수능 성적은 국, 수, 영, 탐 중 우수 2개의 영역 100분위 평균을 반영해요. 계원 예대는 정시 일반 전형에 수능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과 실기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으로 나눠서 선발하는데요. 사진예술과의 경우 면접 40과 서류 60으로 선발해요. 서류는 포트폴리오입니다. 수능은 100분위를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3개 영역 100분위 평균을 반영하며 탐구는 한 과목을 반영해요. 국제대 역시 수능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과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하는 전형으로 나뉘는데요. 실기 전형으로 모집하는 학과 중 스포츠 지도학과는 교과 40과 실기 60으로, 문화예술 콘텐츠학과, K-팝 전공, 실용 댄스 전공, 연기예술학과는 실기 100으로 선발해요. 교과의 경우에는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중 최우수 1개 학기 전교과를 반영하고요. 수능의 경우 100분위를 지표로 활용하며 국, 수, 영, 탐, 한국사, 제2외국어와 한문 중 우수 2개 영역을 반영해요. 이때 탐구는 1개 과목만 반영합니다. 단 간호학과는 수학과 영어만 반영해요. 대림대입니다. 대부분의 학과가 학생부 교과 32, 출결 8과, 수능 60으로 선발하고요. 항공서비스과와 스포츠 재활학부는 수능 40과 면접 60으로 선발해요. 학생부 교과는 3학년 2학기까지 총 6개 학기 중 우수 2개 학기를 반영하는데요. 출결은 1, 2학년 미인정 결석과 조퇴, 지각을 반영해요. 수능은 국, 수, 영, 탐, 한국사, 제2외국어, 한문 중 2개 영역 100분위 합을 반영합니다.
이때의 탐구 영역은 한 과목을 반영해요. 동아방송예술대입니다. 실기학과는 교과 20과 실기 80을 반영하고요. 그 외 학과는 교과 20과 수능 80을 반영해서 선발하는데요. 대학 자체 전형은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교과는 2학년까지 4개 학기 중 우수 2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하며 수능은 국, 수, 영, 탐 중 2개 영역 100분위 평균을 반영해요. 탐구 영역은 사회와 과학을 반영하며 두 과목 모두 반영합니다. 두원공과대학은 파주 캠퍼스와 안성 캠퍼스에서 각각 모집하며 대부분의 학과는 수능 100으로 모집하는데요. 단 미디어 문예창작학과는 수능 40과 면접 60을 반영해요. 실용음악과, 연극 연기 전공, 방송 연예 전공은 교과 30과 실기 70을 반영하여 선발하고요. 야간 학과들은 모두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교과 반영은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중 최우수 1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수능 반영은 100분위 지표로 국, 수, 영, 탐 중 2개 영역을 반영하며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해요. 다음은 서울예대입니다. 디지털 아트 비실기 모집만 수능 100으로 선발하고요. 다른 학과는 모두 실기 위주 전형으로 선발해요. 모집 단위별로 교과와 실기, 수능과 실기를 각각 달리 반영하므로 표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교과는 3학년 2학기까지 반영하며 디지털 아트 실기 모집은 국, 수, 영, 교과 전 과목을, 그 외 모집 단위는 국, 영, 교과 전 과목을 반영해요. 수능은 등급을 지표로 하며 시각 디자인, 공간 디자인, 예술경영은 국어, 영어를, 실용음악과 디지털 아트 비실기는 국어, 수학, 영어를 반영합니다. 신안산대는 일반 전형 복합 전형으로 학생부 교과 100과 수능 100 중 선택해서 지원할 수 있는데요. 단 실기학과인 스포츠 지도과, 실용음악과, 뉴케이팝 학과는 교과 30과 실기 70을 반영해 선발합니다. 교과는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중 최우수 1개 학기의 전 교과 석차 등급을 반영해요. 수능은 100분위 지표로 국, 수, 영 중 1개와 탐구 한국사 중 한 과목을 반영해 선발합니다. 다음은 안산대입니다. 경기 남서권에서 보건계열학과가 가장 많은 대학이죠. 일반 전형에서는 전체 학과를 교과 40과 수능 60을 반영하고요. 특별 전형 중 성인 학습자, 기초수급자, 특성화 고졸 재직자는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교과는 3학년 2학기까지 6개 학기 중 최우수 1개 학기 전교과를 반영하며 수능은 국, 수, 탐 중 우수한 2개 100분위를 반영해요. 이때 탐구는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성대입니다. 일반 전형 중 면접 위주의 항공서비스과는 수능 40과 면접 60, 실기 위주의 웹툰 만화 콘텐츠과는 실기, K-팝과는 수능 20과 실기 80이며 이외의 모든 학과는 교과 40과 수능 60을 반영해 선발해요. 교과 성적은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중 우수 2개 학기 전교과 석차 등급을 반영합니다. 수능은 100분위를 지표로 활용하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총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을 선택해 반영해요. 탐구 영역 세부 과목은 사회, 과학 및 직업 탐구 중 1개 과목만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설학과를 계열별로 알아보는 전문대학 전공개설 현황이에요. 총 13개 분야로 학과를 분류했는데요. 다만 단일 분야로 국한해 분류하기 어려운 학과의 경우에는 학과 소개자료, 교육과정, 대학 내 자체 분류 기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분류했어요. 먼저 간호보건 분야입니다. 간호학과는 4년제로 개설돼 있는데요. 나머지 물리치료, 작업치료, 임상병리, 방사선, 치위생 치기공, 안경광학, 보건의료행정과 등은 대부분 2에서 3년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간호학과는 두원공과대와 안산대, 국제대 등 세 곳에 개설되어 있고 물리치료학과는 안산대 한 곳에서만 개설되어 있습니다. 특징은 연성대의 치위생과, 치기공과, 응급구조과가 새로 신설되었다는 것이에요. 다음은 언어, 수어, 인문 일반 분야입니다. 대림대의 문헌정보과가 도서관 미디어 정보과로 명칭을 변경해서 모집하고 있고요. 문예창작과 극작을 모집하는 대학은 동아방송예대, 두원공과대, 서울예대 등 세 곳이에요. 다음은 관광, 항공, 호텔 분야입니다. 해당 전공은 코로나19 영향에 가장 모집 인원이 축소된 계열 중 하나예요. 사회복지 상담 분야입니다. 7개 대학에 사회복지학과가 개설되어 있고 국제대에는 상담심리치료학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연성대에는 아동심리보육 전공이 있어요. 다음은 행정, 사회 일반 분야입니다. 본 분야는 군인, 군무원, 소방관, 경찰, 공무원 등 국가봉사직과 소방 및 산업안전관리, 행정 등 사회기본시설 및 행정서비스와 관련한 전공 분류인데요. 군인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곳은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연성대 등 세 곳입니다. 경영, 유통물류, 비서 분야입니다. 5개 대학에서 경영, 회계, 세무, 유통 관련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신안산대의 스마트 패키징 학과는 제품 포장 유통 관련 학과예요. 교육, 보육 분야입니다. 여학생들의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전공으로 5개 대학에 유아교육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분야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 문화 풍토와 식생활 수준 향상 등의 영향으로 스마트 영농산업, 반려동물, 조리 제과 제빵 계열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반려동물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은 국제대, 신안산대, 안산대, 연성대 등 4개 대학으로 연성대는 반려동물 보건학과와는 별도로 반려동물 산업학과를 신설했어요. 최근 동물보건사라는 국가공인 자격증이 신설됨에 따라 반려동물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편이에요. 이어서 건축, 설비, 토목, 조경 분야입니다. 8개 대학의 관련 학과가 있고요. 최근에 실내 인테리어 관련 학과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 편이에요. 운송, 기계, 전기, 전자입니다. 기존의 인기 학과인 전기, 전자 이외에도 전기 자동차 관련 학과를 경기과학기술대와 두원공과대, 대림대 등 세 곳에서 개설하고 있어요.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분야예요. 컴퓨터공학 관련 학과가 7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최근 신설된 반도체 관련 학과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등 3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고요. 국제대의 경우 반도체, 자동화 설비학과와 반도체 제조운용학과 등 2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두원공과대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과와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학과 등 첨단 특성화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재료, 3D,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 장비예요. 신안산대에 바이오 생명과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전공 개설 현황이에요. 모든 대학에서 관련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으며 계원예대, 서울예대, 동아방송예대의 경우에는 예술 관련 특성화 대학답게 다양한 전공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체육 관련 학과는 최근 많이 줄었지만 스포츠 지도와 재활 관련 학과가 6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공 개설 대학 안내를 마치고요. 다음은 전문대학에서 선호도가 높은 보건계열학과의 2023학년도 정시 모집 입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간호학과입니다. 세 개 대학에 개설돼 있는데요. 세 곳 모두 70점대 중반의 백분위 성적을 보이며 안산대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가 반영되지만 평균과 최저의 차이가 큰 것을 볼 때 수능 영향력이 커 보입니다. 다음은 간호학과만큼 선호도가 높은 물리치료과예요. 안산대에서만 모집하며 평균 성적은 오히려 간호학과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치위생과입니다. 2023학년도에 모집한 대학은 없고 2024에 연성대에서 모집해요. 방사선과입니다. 역시 안산대에서만 모집하고 있고 간호대나 물리치료과보다 낮은 입시 결과지만 최소 70 이상의 백분위 이상에서만 지원이 가능할 듯해요.
다음은 임상병리과예요. 안산대에서만 모집하고 있으며 방사선과와 입시 결과가 비슷한 70 이상의 백분위입니다. 이어서 보건의료행정과예요. 학생부 등급을 보면 4점대 후반에서 6점대 내지 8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대림대만 유독 높게 나타났는데 이는 수능 반영 방법에서 구, 영, 수, 탐 이외에 한국사와 제2외국어 한문까지 포함하여 우수 2개 백분위 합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한국사 1등급 학생들이 탐구와 합쳐서 지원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유사학과인 의료정보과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6개 대학 간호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입시 결과는 작년의 결과이므로 참고 자료일 뿐이니까요. 전형 방식, 특히 성적 반영 방법이 바뀌는 경우와 모집 인원의 증감에 따라 올해 결과도 바뀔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따라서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희망하는 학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합격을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끝으로 대학 내 특성화 학과인 특성화 전공과 학사학위 전공심화과정 개설 목록을 안내해드릴게요. 경기과학기술대학입니다. 특성화 전공으로 건축 인테리어 학과, 기계공학과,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등 공학 계열 학과의 취업률, 전공 소개 내용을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도 공학 전 분야와 사회복지, 경영, 시각정보 디자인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앞장에 이어서 소개할게요. 다음은 계원예술대학입니다. 전시 컨텐츠 디자인과, 공간연출과, 실내 건축 디자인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 공간연출학과를 비롯해 예술계열 전체 모집 단위에서 운영 중이에요. 스마트 프로덕트 디자인학과는 산업공학과의 명칭이 변경된 것입니다. 다음은 국제대학이에요. 신설한 e스포츠학과, 반도체 자동화 설비학과, 반도체 제조 운용학과, 응급구조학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4개 과정만 운영해요. 대림대학입니다. 반도체학과, AI 시스템과, 메카트로닉스학과, 응용 SW 전공 등 최근에 신설된 4차 산업 관련 첨단 특성화학과들이 있고요. 모집 규모가 큰 대림대학교답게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공학계열 12개 학과 등 총 22개 모집 단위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동아방송예술대학입니다. 영상 제작과, 광고 크리에이티브과, 뉴미디어 콘텐츠과 등 최근 수요가 높은 특성화 학과를 운영하고 있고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도 8개 모집 단위에서 운영되고 있어요. 두원공과대학입니다. 응급구조과, 반도체과, 전기자동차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유아교육학과, 디스플레이 전자공학과, 건축공학과 등 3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서울예술대학은 예술경영전공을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공연창작학부, 미디어 창작학부로 나누어 학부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신안산대학은 스마트 패키징과, 영상 콘텐츠과, 뷰티 디자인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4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산대학입니다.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호텔조리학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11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보건계열의 임상병리학과, 방사선학과, 물리치료학과는 수도권 일반 대학에 많이 개설되어 있지 않아서 학사학위를 이수하면 도움이 많이 될 듯해요. 다음은 연성대학입니다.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스킨케어 전공, 유아교육과, 항공서비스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스마트 ICT학과 등 총 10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경기남서지역 10개 대학의 2024학년도 대입 정시 전형 입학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전형 세부 사항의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지원하기 전에 반드시 대학 입학처를 통해 지원할 학과와 전형에 대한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수험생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